봐주지도 않고 <laughs> 달리.
얘 남자예요, 여자예요?
예? 얘 지금
대박. 빨리 다 먹. 됐다. 끝. 없어? 빨리 없어? 아, 아니야.
이름이 언니래, 언니.
언니.
언니 이름 불러봐.
언니 일로 와. 싫어.
보자 한번.
언니 귀여워. 한 살이에요. 귀여워. 고양이는 한 살, 한 살로 먹어. 두 살로 먹어.
똑같지 뭐.
계란?
응. 아, 그건 한, 아빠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앉아서 먹어. 앉아서 먹어, 앉아서. 앉아서. 편하게 먹어. 어. 어우, 점아. 맛있나?
그게 아니라 아빠, 아빠
할아버지 상하랑이에요야?
자부롱 더럽지요. 자, 방.
아니, 아침부터 술을 먹는다고?
정적 정적.
낮이지, 낮술이지. 당신은 술 먹으면 안 되고, 그지?
응, 난 안 먹어.
그치.
나는 원래 안 먹잖아.
어, 대리운전 해야 되니까.
대리비 주나?
뭐 대리비 주고 밥값 냈으면 됐지 뭐. 맛있게 먹고 와. <laughs>
다, 다 말아라. 아니, 몇 주.
아, 나는 물 조금은 물. 짜놨게.
사이다도 시켰는데 왜?
사이다.
어?
저 있다.
당신은 사이다 줄까?
응, 나 사이다.
진짜 움직이니까 진짜 꿀잼이다.
자기도 사이다 먹네.
나 음식이 움직이는 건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이게 오징어
움직이는 음식.
아, 이게 초장 접시야?
음, 아니.
아니, 초장 접시 엄마 여기 여기 그냥 자.
아니 거기 그 있는데?
이거 하면 된다.
응.
그 쌈장 그게 오징어 집어 먹은 거래.
나 오징어 안 먹는다.
아니면
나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음, 맛있게 먹어.
나중에 해율이 유튜브 한다 하면 어째요?
김서버 나도 그거 한잔 시원하게.
예, 예. 시원한 물로 드릴까요?
아, 아니야.
알겠습니다.
안 돼. 아니, 좀 넣어가지고.
소주랑
아우, 시끄러.
뭔 소리야?
아, 잘하고 있어. 뿌듯하다, 아빠가.
왜?
어?
아, 시끄러. 애들 가자미 이거 벌가줄까?
싫어.
혜서야, 엄마 이거 벌가줄까? 혜율 언니 안 먹는데.
이건 계란이가?
치즈라고 들었는 것 같은데 안에 뭐 치즈 들어갔다는 것 같은데 계란하고.
치즈야. 아, 치즈 계란.
이거 맛있는데.
난 연어가 더 좋아.
연어 없어.
낙지랑 연어.
음.
낙지 여기 많아.
킹크랩이 좋아.
있어? 다 먹었어?
낙지 있어요.
아직 먹고 있어.
아, 잘 먹는다.
아, 혜서 잘 먹네.
우와, 최고.
알았어. 내일 만나면 술을 먹어가지고 그거 안 마실 것
일요일날도 나는 안.
한 번만 먹어봐.
같은데. 괜찮아.
어, 아, 아. 혜서는 생선을 좋아해가지고.
말 안 하셨으면 몰랐어.
맛은 그렇네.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
그냥 그래?
응. 송이는 한 입 해주면
걔가 말투가 그래서 그렇지 싸우는 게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빠빠 먹어. 알았지?
신기한이나 더 먹어봐.
어.
맛있지?
신기한 맛이 나.
빠빠 먹어.
맞지? 고소하지?
아니, 고소하진 않고 맛, 맛있는 맛이 안 나는데, 음, 맛있는 맛은 안 나는데 약간
어.
걔는 뭐라 뭐라 하는데 알아듣는 것도 있고 못 알아듣는 것도 많아.
신기한 맛이 나.
귀여워.
그쵸.
별로 안 짜다. 참 신기하네.
딱 그런 식이지.
안 짜지?
In the dark,
뭘
엄마.
응?
the dark
혜서 더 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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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이거리지 뭐.
December rain, you walk alone and try to drown the pain.
You wanna cry, wanna kiss this world goodbye, but don't deny what you know inside. There'll be rays of sunlight after the rain, shining down on the misty mountains and the prairie plains. When we cross that troubled sea to meet our destiny, there'll be rays of sunlight for you and me. Mm-hmm. Oh, love, love can lead the way like a breeze blows sailboats to the
따라다라딴. 따라다라. 얼굴 안 나오게 찍어줄게.
어. 머리만 나오게 찍어.
어. 머리만 확대해서 찍어도 되나?
아니.
<laughs> 위에서.
아니.
항공자. 매운탕.
이상한 것 같다.
이거 제대로 된 신발 아닌데 그리고 이거
아니? 이거 내가 신으면 잠깐 이 내 잠깐 이거 내한테 딱인데?
이거 스탠다드 그거 그거 아니잖아.
미암 싫어 말아.
이거 내한테 딱인데?
아니 이게 아니라 발리 뭐야?
와이카 와이카노 와이카노.
발리 샀는데 발리.
발리 샀는데?
아니 골.
아, 어지럽다. <laughs> 아, 머리 아파.
지금 둘이 지금 심각하다.
멘 멘붕 왔다.
둘 다 지금 핸드폰 결제 내역 확인. <laughs> 너무. 아유.
아, 내 건데, 이거 내 건데.
혜율아 해서 이렇게 줘야지. 괜... <laughs> 봐주지도 않고 <laughs> 달리.
혜연이 방금 밥 먹었잖아.
넌 주소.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앞에 보고.
맛있죠?
이게 뭔가 변화가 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진짜 크지?
크다고. 엄청 크다. 이거는
이거는 그 약간 잡으면은
저 흰색도 있다.
용이다, 용.
용 맞지?
응.
옛날에 그 함부로 잡아먹지 말라 했잖아.
그래, 그래. 잉어다. 오래 살았다는 거야.
음.
입 벌리는 거.
할아버지 거기 있어? 하, 아, 할아버지한테 갈 거야? 그러면 해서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앉아. 신발 벗어봐. 벗을 수 있어? 오! 어휴. 신발 정리하고. 신발 정리해. 응. 옳지. 할아버지 옆에 가서 앉아.
얼음, 얼음.
아, 야옹, 야옹.
얼음!
들어오래, 신발 벗고.
방금 가?
어디 있어? 아이고, 괜찮아. 손 털고.
밍밍밍밍. 와!
어, 아프대. 우와. 안녕.
나 너무 재밌어. 한 번 더 탈래.
아니, 순서대로 타야 돼.
안녕?
안녕. 만지면 안 돼. 강아지 놀랄 수 있어.
안녕. 안녕. 나 이만 갔다 올게. 꽉 잡아.
<laughs>
너가 아빠 어디로 세뿐나?
아, 같이 있대.
어, 야, 안고 뛰니까.
<laughs> 아야.
아우, 더워.
됐다. 예. 앉아.
땀 실으니까 춥다. 품절돼갖고 없다 하니까.
왜 재밌었는데? <laughs> 덕분에. 셀프 불, 불 붙이기.
아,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이건 요새는 요리 희한하게 나오네. 육십 비네.
음.
그거, 이,
어, 아빠 근데 불이 꺼질 것 같은데? <laughs>
삼촌한테 가. 일로 와.
괜찮아, 엄마 안 먹으면.
자,
나 안 먹어도 돼.
이 촛불도 다 돈 주고 산 거다, 이거.
자.
진짜.
이거 한 개에 한 이천 원씩 한다.
자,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할아버지를, 아, 가까이 가야지. 왜 그래?
자, 노래 부르자. 하나, 둘, 시작.
아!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해서 불어! 해서 불어! 해서 따라 불어!
박수.
후!
해서.